여러분, 설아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슬이에요.
가을이가 드디어 탈피해서 날개가 생겼습니다.
아, 요것 좀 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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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름이는 지금 미럼을 다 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가을이 짜란, 날개가 생겼습니다.
다음에 가을이는 날개를 말리는 중.
<laughs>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둘 다 힐링 중.
힐링.
이렇게
아, 여기 귀뚜라미 있다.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여? 진짜 보이네. 여름이는 아직이고, 가을이는.
흔들흔들거리는 거. 오! 왔어.
왜?
와, 흔들흔들거리면서 잘 돌아다니네.
흔들흔들.
우와! 날개 생기니까 더 멋있어 보이는 거.
그러게 말이야.
근데 얘네들은 암컷일까, 남컷일까?
몰라.
암컷일까?
여름이는 암컷 아니야? 가을이는
근데 그거 알아?
응?
사마귀에게는 힘든 사연이 있어.
왜?
아내 대신 남편이 짝짓기, 남편이랑 암컷이랑 짝짓기를 해서 남편이 죽어.
응. 왜?
사마귀가 알을 낳잖아. 그 전에 짝짓기를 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아내가 남편을 잡아먹어서 새끼들을 건강하게 낳아야 돼.
응.
영양분을 먹기 위해 같은 사마귀의 남편을 먹는 거야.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이 남편이 잡아먹히는 거지. 너무 슬프지 않아?
그런 것 같기도.
근데 나는 둘 다 여자였으면 좋겠어.
그래?
어.
나
아니면 한 명은 남컷이고 한 명은 여. 우와! 귀뚜라미 다리 한쪽 부서졌다.
없어졌고요. 얘 뭐하는 거냐?
야, 네가 방아깨비 똥도 먹었고 방아깨비도 잡아먹었어, 임마. 알았어, 이 귀뚜라미들아.
누가?
응, 귀여워.
귀뚜라미들이 먹어?
어? 아니, 귀뚜라미들 이 방아깨비를 먹고 방아깨비 똥도 먹어. 나 그럼 안녕.
안녕.
야, 너무 가까워.
왜?
다시 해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그렇게 둘이는 힐링, 햇살을 받으며 힐링을 즐겼다고 한다. 서다 있어.